안녕하세요. 이슈 또 이슈의 정순영입니다. 동방신기의 멤버죠. 유노윤호가 결국 오늘 오후 두 시에 현역으로 입대를 했습니다. 경기도 양주시 이십육 사단 신교대에서 군번 공공일 번을 달고 입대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날 입소식에는 유노윤호의 부모님과 친구들 또 소속사 직원들이 함께 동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역시 한류스타답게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정말 수많은 아시아 팬들이 현장에 집결을 해서 유노윤호의 입소를 배웅을 했다고 전해졌는데요. 또 유노윤호는 입소 전에 마지막 밤을 절친한 후배 그룹이죠. Super Junior와 함께 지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이날 입소대에는 마찬가지로 절친인 손호준도 함께 찾아와서 의리를 과시하기도 했는데 유노윤호는 시종일관 담담한 표정으로 이 팬들에게 인사를 나누고 또 미소로 목례를 하는 그런 여유를 보여줬지만 반면에 손호준은 절친의 입대에 눈물을 흘리면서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다는 후문입니다. 유노윤호는 앞으로 신병교육대에서 오 주간의 기초 군사훈련을 마치고 이십일 개월의 현역 생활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 유노윤호의 입대로 해서 이 동방신기는 앞으로 잠정적인 휴식기에 돌입을 하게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멤버인 최강창민 역시 의경에 지원을 해서 합격 통지를 받았기 때문에 연내 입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멋진 유노윤호 군의 모습 앞으로 이십일 개월 동안 보기 어렵다는 점은 참 아쉽기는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십일 개월 후에는 더욱더 멋진 대한 건화로서 현역필, 예, 동방신기의 모습을 한번 기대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